갈게요. 바로 바로.
아, 잘 줬죠? 오씨. 안 돼요. 어, 안 돼요.
찔러. 오, 됐다. Good 패스. 오케이. Red red. 오케이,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조심.
미로 아니야.
어, good. 좋다. 그렇죠. 오케이. 나이. 오, good. Good.
사이 나와줘요. 나와줘요. 나와줘요.
아이, nice.
그때 이제 형진이랑 앞에 잘 뛰어가지고 거기서 딱 잘
까비 까비. 아, 오케이. Blue. 오케이, blue.
우리 아빠 올 때까지 붙어야도 버티게 기다려야 돼. 불편하더라도 붙어 있다가 기다렸다 기다려. 차라리 우리가 올 때 뺏기잖아. 그래서 우리가
아, 오케이, good. 아, 수비 nice. Blue blue. 어, 안 다치게 안 다치게.
그래서 이렇게 어려워. 수비가 좀 오게끔 해야 돼. 그래서 우리가 버텨야 돼.
가자 가자. 찔러. Good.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어, nice 패스. 와, 수비 nice.
어차피 일 승만 챙기면 돼, 일 승만.
아이, good. 어, 됐다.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오케이, blue 할게 blue. 오케이, 안 다치게.
아, 네네.
아, nice 매너 플레이. 아, 까비. Red blue 할게 red.
다 성만 보고
어이, good. 오케이, red 할게 red. 오, 미끄럽다 미끄럽다. 오케이, 코너 할게 코너.
지금 시간 많아가지고 요가하고 있다니까. 지금 지금 하는 거 소개팅? 여수? 아, 너 걔, 걔 어떻게 됐냐?
오케이, 코너.
그 이렇게 고백하려고.
Nice. 사이드 비었다. Good. 아, 까비.
오케이. Blue 할게, blue. 어, 좋다. 어, nice. Good. 어, 저희 키퍼 오 번 들어갈게요, 오 번. Nice. 오케이, 갈게요. 오케이, blue 하나 잡아야 돼. 어, 오이, good, good. 오케이, red로 갈게요, red. 오케이, 아웃 갈게요, 아웃. Good. Nice, nice. 코너, 코너. 어이, nice.
아니 이게 사실
오케이, red 갈게요, red. 어이, good 패스.
더 베이스를 이용해주시는 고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립니다. 현재 위치한 공간의 건물 내부는 용산역
오이, 오이.
풋살장이랑
와, 미끄럽다, 조심. 바닥 미끄러우니까 조심.
폐쇄합니다.
오케이.
로 인한 사고 발생 모든 출구는 사용자에 이용에 사고 없으시길 바랍니다.
어, good 패스다.
경기장 사용 중 발생된 쓰레기는 반드시 치워주시고 다음 이용자를 위해 이용 시간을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어, 좋다. 비었다. 어, nice.
풋살장 내 소음으로 인한 주변 주민들의 민원 발생 이 점 유의하여 소음을 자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어, 사모님 good. Nice 골, nice 골. Nice.
서로에 대한 배려와 에티켓을 지키며 즐거운 이용 바랍니다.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아, <laughs> 까비, 까비. 됐다, 됐다. 오이, 뭐야, good. Nice.
오케이, blue 하나만 더 잡자. 오케이, 까비. 걷어. Nice. Nice. 됐다. 까비 까비. 어, 터치 good. 터치 좋았다. 오이. 오이, 되나? 아웃 갈게, 아웃, 아웃. 아웃 갈게, 아웃. 오케이. Blue. 저희 볼 나가면 키퍼 교체할게요. 오케이, 아웃, red. 저희 키퍼 교체하고 갈게요. 키퍼 교체하고 육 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플레이. Nice. 아, 까비. 아, 잘 봤는데. 까비, 까비. 오케이, blue, blue ball. 어이, good. 까비, 까비. Nice. 아, good 패스다. 오케이, 아, blue. Last 이 분. 오케이, blue 하나 잡아야 돼, 하나. 어이, nice.
오씨.
Nice, 됐다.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오이, 조심. 오케이, blue 할게, blue. 오이, 오이. 오! 오이! 아, 헤이, 까비.
Nice. 오이. 아, 까비, 까비. 어, nice, nice. 자, last 일 분. Last 일 분. 오케이, hand, hand. 오케이, blue D부터 갈게, D부터. 다시. Nice, 가자. Good. 오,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조심. 어이구. 오케이. 아, 아깝다. 오케이, 저희 마지막 갈게요. 마지막 공격. 아, 까비. 오케이, red D부터. 사이드, 사이드. Red 사이드. 오케이, last 갈게요, last. 어, 안 다치게. 어, 조심, 조심. 오케이, 플레이. 어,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아이씨.
오케이, 저희 쿼터 종료할게요.